안녕하세요. 금주 109일차 타임오너입니다. 오늘은 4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금주 즐겁게 잘 하고 계시죠? 오늘은 100일간 금주를 하면서 좋아진 10가지 신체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기침을 안 합니다. 하루 종일 장기침을 하다 보면 몸이 정말 피곤한데요. 장기침을 안 하게 되면서 피곤함을 덜 느끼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위염과 위궤양에서 벗어났습니다. 위가 쪼그라들고 쥐어짜는 통증이 자주 있었는데 이제는 어떤 느낌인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검사는 안 해봤지만 아마도 위염은 없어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주로 묽은 변을 봤었는데 이제는 정상적으로 변이 나옵니다. 말 그대로 설사를 안 하게 되었고 아침에 꼭 두세 번은 화장실을 갔었는데 화장실 가는 횟수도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네 번째, 두통이 줄어들었습니다. 술 마시고 다음날 바늘로 머리를 쿡쿡 찌르는 두통을 자주 느꼈었는데요. 이제는 이 두통이 줄어들었습니다. 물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는 아직도 두통이 생기기는 합니다. 다섯 번째, 건망증이 줄어들면서 아 맞다 하는 횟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워낙 건망증이 심해서 아직도 아 맞다 하는 경우가 종종 있긴 하지만 확실히 깜빡하는 횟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여섯 번째, 각종 통증이 많이 개선됐습니다. 관절염, 힘줄염, 그리고 팔다리에 근육통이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아직 완전히 낫지는 않았지만 생활하는데 불편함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일곱 번째, 잇몸 통증이 없어졌습니다. 가끔 잇몸부터 상악동염까지 이어지며 정말 말 못할 고통이었는데 이제는 통증이 전혀 없습니다. 여덟 번째, 얼굴에 홍조가 줄어들고 피부톤이 개선됐습니다. 얼굴 좋아 보인다는 말을 자주 듣는데 피부톤이 개선된 것이 가장 큰 요인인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가슴 속이 뜨겁고 열이 나는 느낌이 없어졌습니다. 뭔가 속에 열이 나는 느낌이 들면서 짜증과 화가 쉽게 났었는데 속이 편하니 화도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열 번째, 온몸이 가려워서 잠을 못 잘 지경이었는데 가려움증에서 벗어났습니다. 단순히 피부 건조증에서 벗어났다기보다 몸 안의 수분이 잘 유지될 뿐만 아니라 간 기능이 개선되면서 나타나는 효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100일간 금주를 하면서 좋아진 10가지 신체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보니 술을 마실 때 저러고 어떻게 살았나 싶을 정도네요. 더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건강을 되찾을 수 있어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40 초반의 나이인데요. 지금처럼 금주를 잘 이어간다면 50세가 되는 미래의 나에게 건강한 몸을 선물할 수 있겠죠. 여러분, 금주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금주 중에 갈망이 찾아와서 다시 술을 마셔야 하나 갈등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제는 술로 인한 고통은 그만 받으시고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보는 것도 꽤 괜찮고 즐거운 인생 아닐까요? 금주 함께하면 외롭지 않게 얼마든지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한 금주를 응원합니다.